7월 1일 월요일 아가서 3장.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한다. 나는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사랑하는 나의 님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그를 만나지 못하였다. 일어나서 온 성읍을 돌아다니며 거리마다 광장마다 샅샅이 뒤져서 사랑하는 나의 님을 찾겠다고 마음먹고 그를 찾아 나섰지만 만나지 못하였다. 성 안을 순찰하는 야경꾼들을 만나서 사랑하는 나의 님을 못 보셨어요? 하고 물으며 그들 옆을 지나가다가 드디어 사랑하는 나의 님을 만났다. 놓칠세라 그를 꼭 붙잡고 나의 어머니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어머니가 나를 잉태하던 바로 그 방으로 데리고 갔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부탁한다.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아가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 깊이 사랑하는 연인이 있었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깊이 사랑했습니다. 서로는 서로에게 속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슨 이유에서인지 둘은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그 두 사람의 사랑 노래인 아가서 3장은 몽롱한 분위기에서 시작합니다. 밤중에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 밤중에 잠을 자다가 꾼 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여인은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사랑하는 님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여인은 일어나서 온 성읍을 돌아다니며 거리마다 광장마다 샅샅이 뒤져서 사랑하는 님을 찾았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마침 성안을 순찰하던 야경꾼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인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님을 못 보셨습니까? 밤중에 사랑하는 남자를 찾기 위해 성읍 구석구석을 살피는 모습이나 야경꾼 남자들에게 사랑하는 나의 님을 못 보셨습니까? 묻는 여인의 모습은 애처로우면서도 대단히 용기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향한 여인의 마음이 얼마나 큰지가 느껴집니다. 그 두 행동 모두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사랑하는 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자신에게 닥칠 수 있는 위험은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여인은 길에서 사랑하는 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반가웠을까요? 동지섣달 꽃 본 듯이 기쁘고 반가웠겠지요. 여인은 놓칠세라 그를 꼭 붙잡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어머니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인사를 시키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여인은 여인의 어머니가 여인을 잉태하던 바로 그 방으로 그를 데리고 갔습니다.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을, 사랑을 나누고 싶은 마음을 숨기거나 뒤로 미루지 않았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여인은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에게 이런 부탁까지 합니다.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부끄러워할 수도 있는 일인데 여인에게는 그런 부끄러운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두 사람의 깊은 사랑을 자랑하듯 말했습니다. 이것이 아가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사랑 노래였습니다. 6절부터는 두 사람의 결혼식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결혼식 이야기는 3장을 넘어 4장, 5장으로 이어집니다. 3장 6절부터 11절까지는 신부를 가마에 태워 데리고 가는 신랑의 모습을 묘사합니다. 그는 값진 향수의 향기를 풍기며 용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레바논의 귀한 나무로 만든 가마를 타고 머리에는 면류관을 쓰고 왕처럼 입장합니다. 그 모습이 늠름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아가서를 최대의 명절인 유월절에 읽었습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유월절과 아가서의 연결점이 무엇인지 얼른 떠오르지 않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해방과 구원을 기념하는 거룩한 절기입니다. 아가서는 남녀 간의 열렬한 사랑 노래입니다. 아가서는 유월절에 읽기에 부적절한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열렬한 사랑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음을 감사해 고백하기 위해 유월절에 아가서를 읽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가서의 연인들은 사랑하는 이를 위해 자신의 안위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와 함께 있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그와 같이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유월절과 아가서의 연결점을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가서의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열렬한 사랑은 성경 어디선가 본 듯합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 두 연인들 모두 대자연 속에서 서로에 대한 사랑의 고백을 아끼지 않았으며 부끄러움 없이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 그리고 솔로몬과 술람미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모두 하나님의 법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둘 모두 실낙원하여 에덴의 동쪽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아가서의 아담과 하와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에덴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렬한 사랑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열렬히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한다면 그곳이 어디든 에덴 동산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반대도 가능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이라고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말씀을 어기고 서로를 사랑하지 않고 원망하며 산다면 그곳은 에덴의 동쪽이 됩니다. 신곡을 쓴 단테는 오늘날 문학사에 있어 높이 평가를 받는 사람이지만 사실 그의 삶은 불행한 편이었습니다. 교황의 잘못을 지적하여 교황의 미움을 받았고 절대적 권력을 지닌 교황에게 낙인 찍힌 자가 되어 어디를 가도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고향 피렌체에서마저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는 현실에서 이루지 못한 여러 소망들을 신곡 속에서 이루었습니다. 지옥과 연옥에 대해서 서술하면서 그 시대의 그릇됨을 질타하고 교황을 포함하여 여러 불의한 권력자들을 비판했습니다. 단테는 자신이 좋아하던 시인 베르길리우스의 인도를 받으며 지옥과 연옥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런데 천국에 들어서자 인도자가 새로 바뀝니다. 베아트리체, 단테가 진심으로 사랑하던 여인, 그러나 끝내 지상에서는 사랑을 이루지 못했던 여인이 단테의 천국 인도자가 됩니다. 일생 지옥과 연옥 같았던 단테의 인생을 버틸 수 있게 해준 건 베아트리체였던 것입니다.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사랑이 우리를 천국에, 에덴에 이르게 해줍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서로를 향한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비록 우리 있는 곳이 에덴의 동쪽이라고 하더라도.
언제나 변함없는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삶의 터전이요 우리의 에덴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늘 작고 쉬이 흔들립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굳건함 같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또한 굳건한 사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이들을 향한 사랑 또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닮아 변함없고 크고 굳건한 사랑이 되도록 살겠습니다. 주님, 그 사랑으로 에덴의 동쪽 같은 이 세상을 점점 에덴으로 바꾸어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아멘.